이제 계속해요. 핵심은 뭐다? 훈련입니다. 훈련. 핵심은 암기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해보죠. 자, 변화의 대응력이 있고 능동적으로, 그죠? 짧은 반복 주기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방법론. 변화에 대응, 그 다음에 짧은 반복 주기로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응한다. 그걸 agile process라고 해요. Agile process는 엑스피와 Scrum 대표적인 게 두 개가 있는데 엑스피는 키워드가 테스트를 중심으로 하고 경량화하면서 짧은 반복 주기, 테스트를 중심으로 한다. 테스트가 핵심이다. 그게 엑스피. Scrum은 팀 단위 활동을 강조한다. 그래서 리뷰나 그 다음에 daily 어, 미팅 이런 걸 강조한 방법론이 Scrum이라고 합니다. 엑스피에서요. 어, 테스트를 강조하고 코딩보다 테스트를 먼저 하자. 제이유닛을 써서 제이유닛이라는 도구를 써서 모듈을 검사하자 라는 게 나오는데 그게 TDD, Test Driven Development, 티디디라고 합니다. 프로그램의 내부 구조를 개선, 외부는 변경하지 않고 내부를 개선하는 활동이 있는데 그게 refactoring. 두 명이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소프트웨어의 생산성을 올리는 게 있는데 그게 pair programming. 예, pair programming. 그러니까 엑스피에서는 TDD, refactoring, pair programming 이 세 개가 핵심이 되는 거고 Scrum은 팀 단위 활동을 강조하는 agile process라고 합니다. Scrum에서 사용자 요구사항 혹은 agile process 전체에서 사용자 요구사항을 user story라고 해요. 사용자 요구사항을 Scrum에서는 product backlog라고 해요. 그러니까 user story 혹은 product backlog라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테스트는요. 어, 테스트에서 아, 소프트웨어에는 모델이 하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V 모델이에요. V 모델은 개발 단계와 테스트 단계를 V 모양으로 그린 건데 왼쪽의 V는 개발 단계, 요구사항, 분석, 설계, 구현. 오른쪽의 V의 라인은 테스트 단계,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시스템 테스트, 인수 테스트. 단위 테스트는 어떤 모듈, 함수를 테스트하는 거, 그걸 단위 테스트라고 하고 통합 테스트는 모듈 간의 인터페이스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통합 테스트 기법에는요, top-down, bottom-up, 샌드위치 세 가지가 있고 top-down은 상위 모듈로부터 하위 모듈로 결합을 하면서 테스트를 한다. 그때 테스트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하나 필요한데 그, 그, 그거를 stub이라고 해요. STUB, stub이라고 하고 bottom-up은 하위 모듈로부터 상위 모듈로 테스트하는 건데 그때 테스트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인 드라이버가 필요해요. 그래서 통합 테스트는 stub and driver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고 Top-down과 bottom-up을 동시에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그거를 우리는 샌드위치 혹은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통합 테스트는요. 통합 테스트는 어, 모든 모듈을 한꺼번에 결합해서 테스트를 하는데 이거는 위험이 작을 때, 인터페이스에 오류가 날 확률이 낮을 때 쓰는 방식이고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빅뱅 테스트라고 합니다. 하나의 모듈로부터 한 개, 한 개, 한 개 결합하면서 테스트를 하는데 그걸 step by step, 그래서 빅뱅과 step by step 이렇게 나오는 거고, 시스템 테스트는 기능적 요구사항과 비기능적 요구사항을 모두 테스트하는데 <clears throat> 비기능적 요구사항은 성능, 보안, 가용성, user interface 이런 게 비기능적 요구사항인 거고 이런 것들 테스트하는 게 시스템 테스트. 인수 테스트는 고객이 직접 테스트를 하는 건데 인수 테스트에서 핵심은 고객이 직접 고객 validation을 한다. 인수 테스트에는 알파와 베타가 있는데 알파 테스트는 고객이 개발 환경에서 테스트하는 거, 즉 제약된 환경에서 테스트하는 게 알파 테스트고 베타 테스트는 고객이 자유롭게 테스트하는 거를 베타 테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테스트의 단계는 단위 통합 시스템 인수 이렇게 있는 거고, 테스트의 종류 중에는요, 어, 내부의 구조는 모르고 어떤 입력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테스트하는데 그걸 블랙박스 테스트. 테스트에서 로직, 프로그램의 구조를 보면서 테스트하는데 그걸 화이트 박스 테스트. 블랙박스 테스트에서는요, 어, 동등 클래스 테스트와 경계값 테스트, pairwise 테스트, 대부분의 테스트가 다 블랙박스입니다. 근데 대표적인 게 세 개고, 동등 클래스 테스트라는 건 입력값이 영에서 백 사이의 값이 있다면 영과 오십과 백을 입력해서 테스트하는 거. 이때 입력을 한다라는 걸 어렵게 테스트 케이스라고 합니다. 경계값은 오류가 경계 쪽에 에러가 많이 난다라는 거를 가정으로 해서 영에서 백 사이의 값은 마이너스 일, 영, 일을 넣어보고 백 쪽에 구십구, 백, 백일을 넣어보는 걸 경계값 테스트라고 해요. Pairwise, 조합 테스트는 테스트 케이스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 중복되는 테스트를 줄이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그걸 조합 테스트라고 합니다. 화이트 박스 테스트는요, 내부 구조를 테스트하는데 모든 문장이 한 번씩 실행되게 테스트해봐라. 문장 테스트. 자, 분기문을 보고 참과 true, 그러니까 그 true와 false를 테스트하는 게 그게 그 분기 테스트. 그 다음에 모든 경우의 분기를 다 해본다. 조건 분기 테스트라고 이렇게 분류하셔요. 그래서 그걸 화이트 박스 테스트. 단지 화이트 박스 테스트의 분기 테스트와 조건 분기 같은 경우는 반드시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반드시 그 부분에 대한 리뷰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테스트고 소프트웨어 품질은 소프트웨어 품질은 아, 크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소프트웨어 품질을 관리하는 아, 품질 계획, 품질 보증, 품질 통제. 그 중에서 품질 관리는 이슈가 없어요. 품질 보증은 프로세스에 대한 과정이 올바르냐, 프로세스 과정이 괜찮냐, 이거를 검증하는 걸 quality assurance, 품질 보증이라고 하고, 만들어진 제품의 품질이 우수하냐, 그거를 quality control, 품질 통제라고 해요. 품질 보증, 보증에는 뭐가 있냐면 원래는 어, formal review, walkthrough, inspection 세 개가 있는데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formal review는 이슈가 없어요. Walkthrough와 inspection 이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 가장 공식적인 어떤 품질 검토 회의, 그건 inspection. Inspection은 가장 공, 그 공식적인 품질 검토 회의이면서 중재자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품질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inspection. 뭐 inspection에 비해서 비공식적인 품질 검토 회의가 walkthrough로 돼 있어요. 그러면 quality control은 quality control은 실제 만들어진 제품의 품질이 우수하냐, 이거를 점검하는 게 바로 quality control이고 quality control의 대표적인 예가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단위 통합 시스템 인수, 블랙박스, white box 테스트 전부 다 quality control에 해당이 되는 거고, 소프트웨어 품질에 대한 성숙도 모델이 있는데 품질이 얼마나 우수하냐를 평가하는 모델이에요. 이거는 미국 카네기대에서 만든 소프트웨어 품질 성숙, 성숙도 모델 씨엠엠아이가 있어요. 씨엠엠아이는 기본적으로 오 단계로 되어 있는데 초기, 반복, 정의, 정량, 최적. 초기, 반복, 정량, 어, 초기, 반복, 정의, 정량, 최적의 오 등급으로 <clears throat> 품질을 어, 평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객체지향에서 객체지향에서 경험적 교훈, 교훈, 설계자들의 원칙 이런 걸 정의한 문서가 있는데 그게 디자인 패턴이에요. 디자인 패턴은 세 가지 분류로 나눠집니다. 생성, 구조, 행위. 그죠? 그래서 생성 패턴, 어, 어, 생성 패턴에는 이제 이런 게 있죠. 객체를 instance화 시키거나 객체를 실행하거나 같은 말이에요. 객체를 실행하는 담당을 하는 놈이 있는데 그게 abstraction factory라고 얘기하고, 객체의 실행을 subclass가 하는 놈이 있는데 그건 factory method라고 이야기해요. 한순간에 하나의 객체만 instance, 한순간에 하나의 프로그램만 실행하게 만드는 놈이 있는데 그게 singleton. Singleton은 코딩을 보면 get instance라는 문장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그게 singleton인 거고, 어, 그 다음에 어떤 operation에 대한 행위를 정의, 정의하는 게 있는데 그게 visitor인 거고, 하나가 바뀌면 자동으로 다 바뀌어. 그래서 업데이트라는 게 반드시 나와요. 그게 옵저버예요. 알고리즘이 동적으로 확장이 돼 strategy, 전략 패턴. 그죠? 알고리즘이 동적으로 할당되는 거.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를 하나의 통합된 인터페이스, 통합된 인터페이스가 키워드예요. 통합된 인터페이스를 합치는 게 있는데 그게 facade입니다. Facade. 자, 그리고, 어, 그리고 뭐가 있죠? 음, 음, facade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추상계층과 뭐 생성계층과 분리하는 놈이 있는데 그게 bridge. 그리고 데이터를 변환하는 놈, 어댑터. 인터페이스에서 변환한다, 어댑터. 생성과 아, 구현을 분리하는 놈이 있는데 그게 builder. Builder. 생성과 구현의 분리, 아, builder. 이렇게 암기를 하면 디자인 패턴은 절대로 이거 이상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하면 뭐가 끝나냐? 바로 그게 끝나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공학이 끝나는 거예요.